아직 팀마스터를 구독하지 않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모두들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트럭 언더코팅을 전문으로 하는 팀마스터 코리아입니다. 오늘은 스카니아 오백 알 카고입니다. 저희 팀마스터에서는 최상의 언더코팅 성능과 품질을 위해 출고 일 년 이하의 차량에 대해서만 작업을 하지만 상태에 따라 최대 출고 이 년 이하까지 가능하니 작업 가능 여부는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번 차량은 특장 출고 이십 일 된 신차인데 하부를 보시면 벌써 볼트너트, 용접 부위에서 부식이 시작되었습니다. 작업 전 차량의 컨디션을 체크하고 클리닝이나 부식 제거가 필요한 부분은 필요한 작업을 해줍니다. 저희 팀마스터는 차량이 입고되면 작업 부위 확인, 부식 제거 및 클리닝, 커버링 마스킹, 언더코팅, 큐씨 과정을 거쳐 고객님께 출고해드립니다. 모든 작업 과정이 중요하지만 특히 커버링 마스킹 작업은 코팅 부위를 결정하고 코팅제와 차량의 경계면에 들뜸이 없어야 하기에 언더코팅 작업만큼 중요합니다. 작업이 완료된 차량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카고 격벽 부위도 코팅 작업을 하는데 이 부분도 주행 중에 와류 현상이나 오염물로 인해 부식이 발생합니다. 적재함 격벽과 부식 발생이 가장 쉽게 일어나는 화물칸 측면문의 아래와 안쪽 하단, 힌지 부분과 적재함 나무바닥을 제외한 프레임 부분의 보호 코팅 작업을 해줍니다. 저희 팀마스터는 트럭과 특수 차량의 언더코팅을 하는 전문센터로 수년 동안 온오프라인에서 많은 trucker들에게 인증을 받으며 더욱더 트럭 언더코팅 전문센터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같은 언더코팅 시공이라고 해도 업체에 따라 시공 퀄리티와 보증 및 에이에스의 차이는 천차만별입니다. 저희 팀마스터의 이지스프로 언더코팅 시스템은 입고 전 상담을 통해 차량의 상태와 작업시간 및 비용에 대한 안내를 해드리고 입고하시면 차량을 꼼꼼하게 검수하여 부식을 제거하고 커버링과 마스킹 작업을 거쳐 코팅 작업을 합니다. 고객님께 차량 인도 전 여러 번의 큐씨 과정을 거쳐 팀마스터의 품질 보증 스티커를 부착 후 출고시키고 있습니다.
저희 이지스프로 언더코팅 제품은 환경 친화형, 무독성, 무냄새, 뛰어난 방음성, 탁월한 하체 보호 효과, 탁월한 방청력, 뛰어난 방진 방수성, 탁월한 부식 방지, 스톤 칩과 충격으로부터 보호 효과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차량 입고 시 대차를 해드려서 고객님께 이동의 편의성을 제공해드립니다. 지금까지 트럭 언더코팅은 시공 후 몇 년이 지나면 코팅에 손상이 생겨 다시 해야 했지만 고무 성분의 이지스프로 언더코팅 시스템은 단 한 번으로 폐차할 때까지 유지되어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입고하신 고객님들께 스프레이형 언더코팅제를 서비스로 드리며 평생 에이에스를 보장하는 팀마스터, 오늘도 저희 팀마스터는 소중한 고객님의 차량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평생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